어? 물고기다. 물고기. 언니 물고기다, 여기. 나 떨어. 엄마, 엄마, 핸드폰 놓치지 않게 다 조심해 잡아가.
여기 2층에도 뭐 있네.
응?
사무실.
어?
한 마리 5만 원.
엄마.
응? 은서야, 어때, 물고기?
어? 어?
물고기 어때?
어. 잠깐 찍게.
집게.
아빠, 일로 와봐. 여기 집게 있어.
맞아, 집게 있어.
일로 와봐.
우와, 집게 엄청 많다.
집게, 집게, 집게.
집게.
아니, 근데 이거 사진 찍어줄까? 가봐. 왜? 근데 이렇게, 근데 이렇게. 풍선 빠지기로 볼래. 이렇게 하는 거 어때, 그러면? 해봐. 요게 이렇게. 서. 알겠어, 알겠어. 요게는 서.
안 물어. 이런 거 찍어줘.
이거 다.
우와.
와.
우와.
아,
안 무거워.
와.
예?
아빠.
우와.
아빠 띵게, 띵게 엄청 멋있어. 나도 보자 찍고 싶어. 아.
아니야?
큰 거야, 작은 거야? 이거 다 국산이에요.
오, 나!
뭘 소개해줘?
나오고 싶나 봐. 나 크게 말라봤네.
아, 이런 거 굴은 얼마야?
그거는 이제 10개에 10,000원이요.
아, 이것도 한 이거 언제 같이 나와요?
예. 내가
오!
오. 와, 잡아봐.
잡아봐. 자, 잡아. 잡아, 크게 잡아야지. 떨어져. 잡아. 잡아.
아, 무서워. 와, 이거 갑자기 이렇게 나.
아, 빨리.
이렇게 한 거.
잡아.
아이고.
은서 잡을 거야?
아, 연서가 잡아서 못해.
잡아서 넣어, 그러면. 그렇지.
나 도와줬어.
잘했어.
쉽게.
맘만 먹으면 국민이라도 그냥.